여러분 모두 가 안녕하세요, 강자입니다. 방금 막 이제 대한민국과 루마니아 전이 이제 끝이 났는데, 이게 원래 사 대 영인데 지금 아직 업데이트가 안 돼가지고 삼 대 영으로 나온 건데, 오늘 정말 어, 하이라이트가 정말 많았고 진짜 역대급 경기였던 것 같아요. 진짜 반칙도 많이 있었고 또 심지어 부상도 있을 뻔한 적이 있어가지고 지금 좀 어떻게 보면 혼란의 경기였던 것 같은데, 어쨌든 대한민국이 루마니아 상대로 사 대 영으로 이기면서 이제 이제 대한민국이 있는 조는 이제 전부 다 일 승 일 패로 이제 골 득실차로만 해가지고 이제 순위가 나올 텐데, 현재 상태면은 이제 대한민국은 온두라스 전에서만 그냥 잘 해주면은 무조건 올라갑니다. 무조건 올라가니까 이제 온두라스 전만 잘 해주면 좋을 것 같고, 일단 뭐 첫 번째 골은 자책골이었죠. 마린 선수가 이제 조원희 선수급이었던 그런 자책골을 넣어가지고 진짜 첫 골이 나왔었고, 그것 때문에 아마 마린 선수를 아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을 거예요. 이번 경기로 상당히 많을 거고, 두 번째 골은 이제 굴절골이었는데 이동경 선수가 이제 찼는데 상대편, 상대편 그 무릎에 이제 굴절이 돼가지고 골이 들어갔습니다. 물론 이거 이동경 선수 골로 이제 판정이 됐고, 세 번째 골은 이제 이강인 선수의 피케이 골, 설영우 선수가 이제 어, 잘 해가지고 이제 피케이를 얻고 이제 이강인 선수가 구석으로 차가지고 이제 세 번째 골을 만들었고요. 네 번째 골은 이제 이강인 선수의 멋진 골이 또다시 나왔습니다. 자, 이강인 선수가 나오자마자 진짜 존재감을 엄청 뿜어내면서 이제 진짜 하드캐리를 해줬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되게 잘해줬는데, 자, 이강인 선수 굉장히 감사하고, 황의조 선수는 오늘 뭔가 좀 많이 아쉬웠던 느낌이 있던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황의조 선수도 충분히 골 기회가 많이 있었는데 뭔가 이 퍼센트 부족한 느낌에서 이제 아쉽게 교체가 돼가지고 이제 교체로 들어가시고 이강인 선수가 들어온 건데, 어쨌든 오늘 경기는 되게 뭔가 할 말이 되게 많은데 이 할 말을 다 하면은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가지고 그냥 짧게 말하겠습니다. 정말 그 보는 구십 분 내내 어, 어떻게 보면은 되게 심장이 쫄깃했었는데, 대한민국 그 올림픽 국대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이제 온두라스전도 잘 마무리해가지고 팔 강 가고 이제 금메달까지 이제 무사히 잘 갔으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런던 올림픽 때 동메달을 땄다면은 이제 도쿄올림픽, 도쿄올림픽 때 이제 금메달을 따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